할렐루야. 유월 이일 이천이십이 년 목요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모두 주 안에서 평안하시리라고 믿습니다. 예, 오늘의 제목으로는요, 공적 예배 때 알아듣는 말로 해라 이고요. 본문은 고린도전서 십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가 되겠습니다. 잠깐 기도하실까요? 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사의 구별과 은사의 사용, 그것을 통해서, 어, 성도와 교회의 덕과 유익을 끼치는 그러한, 어, 것으로 저희들이 잘 알아 사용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자, 고린도전서 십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방언을 말하는 자는 통역하기를 기도할지니 내가 만일 방언으로 기도하면 나의 영이 기도하거니와 나의 마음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그러면 어떻게 할까? 내가 영으로 기도하고 또 마음으로 기도하며 내가 영으로 찬송하고 또 마음으로 찬송하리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영으로 축복할 때에 알지 못하는 처지에 있는 자가 내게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고 내 감사에 어찌 아멘 하리요. 너는 감사를 잘하였으나 그러나 다른 사람은 덕을 세움을 받지 못하리라. 내가 너희 모든 사람보다 방언을 더 말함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그러나 교회에서 내가 남을 가르치기 위하여 깨달은 마음으로 다섯 마디 말을 하는 것이 일만 마디 방언으로 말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형제들아, 지혜에는 아이가 되지 말고 악에는 어린아이가 되라. 지혜는 장성한 사람이 되라. 율법에 기록된 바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른 방언을 말하는 자와 다른 입술로 이 백성에 말할지라도 그들이 여전히 듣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므로 방언은 믿는 자들을 위하여 아니하고 믿지 않은 자들을 위하는 표적이나 예언은 믿지 않는 자들은 위하지 않고 믿는 자들을 위함이니라. 그러므로 온 교회가 함께 모여 다 방언으로 말하면 알지 못하는 자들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들어와서 너희를 미쳤다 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나 다 예언을 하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나 알지 못하는 자들이 들어와서 모든 사람에게 책망을 들으며 모든 사람에게 판단을 받고 그 마음에 숨은 일들이 드러나게 되므로 엎드려 하나님께 경배하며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 가운데 계신다 전파하리라. 아멘.
어, 특별히 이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삼 장, 십사 장은요, 어, 은사장으로 불리는데요. 그 고린도 교회의 그 여러 가지 분쟁 중에 그 잘못 해석되어지는 은사에 대한 점을 어, 바울은 바로 가르쳐 효과적인 구원을 위해 겸, 권면을 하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집니다. 오늘 본문은 고린도 교회의 성도 중 그 특별히 그 방언의 은사를 받은 성도들, 그리고 받지 못한 성도들에 대한 그 부분으로요. 방언의 은사 또한 어, 자신의 자신과 교회의 덕을 세울 것을 어, 말하는 것이 골자로 보면 되겠습니다. 아, 당시에 고린도 교회의 방언을 받은 성도들은 어, 방언의 은사를 자신들의 그 경험에 의한 주관적, 주관적 입장에서 은사를 받고 안 받고에 대한 그 어떤 그 심리적 기초로 인하여 그 하나님께서 주신 목적은 제쳐놓고요. 어, 방언의 은사를 받은 자신들이 더 영적으로 신령한 것처럼 어, 어찌 보면 참으로 영적으로 자만했고 교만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요, 그들은 공적 예배 시에 어, 큰 소리로 방언을 함으로써 어, 혼란과 무질서가 만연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예, 바울은 방언을 하려면 음, 통역을 수반하라는 거죠. 그래서 너희들이 영과 마음으로 기도하고 찬양함에, 여기 삼 절에 들어가면 어, 그러니까 십삼 절이죠. 십오 절이네. 어, 축복을 해도 알아듣지 못한다고 한다면 어찌 아멘으로 화답할 수 있겠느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서 방언이라고 하는 그 실제 상황에서 어, 하나님의 나라의 말 또는 어, 세계 서로 다른 나라의 말, 어, 여러 가지로 해석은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믿는 어, 성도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이 방언은 어, 저희들이 하나님과 소통하기 위한 말이라 이렇게 생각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여기 바울은 또 말하고 있죠. 어, 알아듣지 못하는 일만 마디의 방언보다는 차라리 마음으로 깨달은 다섯 마디 말로 어, 가르치며 또 그렇게 하는 것이 더 나으니라고 어, 아주 샤프하게 찌르고 있죠. 그리고 거기다가 어, 바울은 지혜에는 아이가 되지 말고 악에는 어린이가 되라고. 즉 여기에서 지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보다 그 분별력이 있어라 이 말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으로 말미암아 장성한 사람이 되라고 권면을 하고 있죠. 어, 그래서요, 우리 공적 예배 시 만약에 온 성도가 방언으로만 말을 한다면 어, 오늘 처음 교회에 들어온 자들 또는 우리들과 다른 체제 안에서 믿음 생활을 했던 사람들이 들어와 본다고 한다면 한마디로 바울이 하는 말처럼 미쳤다 하지 않겠느냐까지 말하고 있다라는 거죠. 예, 어, 그래서요, 바울은 예언의 은사를 구하라고. 그래서 믿는, 믿든 믿지 않든 성도가 그 예언을 통해서, 그 여기에서 예언이라고 하면 우리는 그 앞날에 대한 어떤 추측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여기에서 정확하긴, 정확한 예언은 그리스도의 구속사 전체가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비밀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말씀이 그들에게 들어감으로 말미암아 그 죄성이라든지 어, 내가 믿어야 되는 그 구세주 구원의 주, 그 주로 말미암아 자기들이 진 죄라든지 이러한 것들로 인해서 그들 마음에 숨은 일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드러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하심을 통해 하나님이 계심을 알게 한다고 이 바울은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볼 때 우리가 전체를 종합해서 우리가 반드시 이번 이 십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의 요 내용을 기억해야 될 것은요. 음, 우리가 은사라고 하면 바로 헬라어로 하면은 카리스라고 얘기해요. 그 카리스라고 하는 말은 어, 선물이란 뜻인데 이것은 모든 이에게 조건 없이 주는 것이라는 것이죠. 여기에서 가장 큰 은사라고 한다면 우리에게 주신 구원이라는 것이죠. 이것이 가장 큰 은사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집니다. 어쨌든 그것과 또한 일반 사람들 몇몇에게 주어서 하나님의 그 특별한 목적을 갖고 은사나 직분을 통해서 어, 주실 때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힐링, 그 치료의 은사라든지 병을 치료하는 은사라든지 여러 가지 다양한 은사가 많지 않습니까? 예, 그러한 은사나 이러한 직분 또한 어, 누가 줬느냐면 한 성령님으로부터 주고 계신다라는 것이에요. 즉 여기에서 처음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할 때 성삼위 일체가 같이 하셨던 것처럼 이 은사는 어떤 한 위에 대해서 주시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삼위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를 통해서 은사는 다양할 수 있어요. 그래서 각양각색의 은사를 가지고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그러한 은사를 누구보다 더 많이 갖고 있다 해도 다른 사람보다 그것으로 인해서 높고 또는 그것을 갖고 있지 않은 사람은 낮다. 또는 나는 어떤 이들보다 우월하다. 또는 나는 열등하다. 이렇게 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요, 그 역할은 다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우열을 가릴 수가 없고 가려서든, 가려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결국 모든 은사는 공동체와 다른 사람에게 서로 서로에게 유익하기 위해서, 그래서 교회와 성도를 섬기기 위해 하나님의 필요한 목적에 따라 사용되어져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앞장에서도 보면 여러 가지 은사들의 그 다양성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그 다양성 안에 하나님께서는 굉장히 유니크하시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 유니크하신 하나님께서 모두 다 치료 은사를 주시고 또 어떤 한 사람에게 전체를 어 그냥 그 은사만 줬다고 한다면 어 그건 너무 재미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어 그러한 다양한 은사 또한 성삼위 하나님의 그 통일된 일체로 선물로 각 사람에게 나눠줬다라는 거예요. 그 나눠준 이유는 무엇이냐? 그 사랑의 나눔이 목적에 있어요. 그래서 그 은사를 통해서 서로 서로 사랑으로 섬기라고요. 그럼을 통해서 교회와 교회 공동체를 세우고 또 어, 믿는 모든 성도의 전, 또 우리가 그 그리스도의 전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여기 헬라어서 하면 오토메요, 이것이 집이라는 말인데요. 그래서 교회뿐 아니라 우리 스스로가 어, 성전이잖아요. 그 성전을 세우기 위한 것이라는 것이죠. 어, 그래서요, 어, 사실 방언에 대해서는 엄청나게 말들이 많습니다. 심지어는 어, 방언의 은사를 폐지하는 사람들도 어, 그러한 학자들도 많고요. 또 어떤 학자들은 어, 방언에, 또 어떤 교회에서는 방언에 대해서 엄청나게 충성하는 사람들도 많죠. 예. 그런데 저는 여기에서 정확하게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런저런 의견을 따지지 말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여러 가지 다양한 은사가 주심으로 통해서, 그 주심을 통해서 오늘날도 그러한 은사들이 그대로 어, 진행되고 있다고 저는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요, 그 지금도 주님의 필요에 의해서 각종 은사가 사용되고 있음에 특별히 아, 이 은사는 어, 폐지되었다 그렇게 얘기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 사실 어떻게 보면은 그 오순절 교회를 통해서 어, 이 은사 활용, 특별히 이 방언을 통해서 어, 어떤 사람들은 어, 방언을 받지 못하면 구원을 받은 표적이 없다. 아, 그것은 아닙니다. 예, 그것은 아니라고 정확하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저희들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각종의 은사, 이러한 방언의 은사를 통해서도 하나님과 나와의 깊은 교제를 통해서 기도할 때 사용하시고 하는 것도 좋겠지만 어, 그것을 통해서 나 자신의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밀접해질 수 있겠죠. 그러면 방언을 하지 않는 사람은 밀접하지 않습니까? 어, 저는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왕 받은 은사를 통해서 계속적으로 사용을 하게 되면 어, 또한 그러한 유익함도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오늘 이 방언에 대해서 어, 성경이 제시하는 것, 정확하게 공예배시나 또는 많은 사람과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는 그 자리에 방언으로 하신다고 한다면 통역이, 방언 통역이 절대로 있어야 된다라는 거. 어, 그리고 때로는 이 방, 방언으로 기도할 때 나 자신도 모르는 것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우리에게 각별히 어, 많은 주의가 필요하다고 그렇게 생각이 들어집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각양각색의 어, 은사를 저희들에게 주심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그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그러한 목적에 저희들이 다양하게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주님 인도하시고 또 주신 그 모든 은사들을 아주 충성스럽게 사용하며 그것 또한 청지기의 어, 사용이지 결과적으로 어, 저희들이 그것으로 인해서 더 영적 차원에 대한 그런 말을 한다는 그 자체가 없을 수 있도록 더 겸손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무궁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늘도 각종 은사를 통해서 자신들과 성도들에게 유익함을 끼치는 놀라운 그러한 것으로 또 사용되기 원하는 모든 성도님들과 이 시간 같이 예배를 드리는 당신의 백성들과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